올해 사순절을 깊이 묵상하면서 보내기 위해서 우리 예레미야 애가서를 함께 읽으면서 하루하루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12일차 예레미야애가 2장 18절 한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읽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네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네, 짧은 한 절의 말씀인데 눈으로도 다시 또 마음으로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떠오르는 것들을 한번 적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짧은 본문에는 중요한 네 개의 동사가 나옵니다. 첫 번째 동사 부르짖다, 짜크는 출애굽기에서 백성들이 고난과 환난 가운데 소리쳤던 그런 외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외침을 들으셨습니다. 이 부르짖음은 대상이 있는 부르짖음이 아닙니다. 흔히 생각하는 기도의 모습은 아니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아우성치듯 소리치는 그들의 외침도 들어주셨습니다. 물론 이 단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기도의 모습과 같은 상황일 때도 쓰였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단어가 쓰일 때마다 믿음과 소망으로 인한 기도가 아니라 급박한 도움을 구하는 외침, 통곡, 힘들다고 외치는 그런 소리 등에 쓰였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본문들에서 자신이 겪고 있는 고통과 아픔, 그리고 슬픔 등의 이유로 다급하게 소리 지르는 그런 행동을 표현하는 경우가 대다수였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서의 외침은 그런 외침이지만 주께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출애굽기에서 본 것처럼 대상이 없는 그들의 외침을 하나님께서는 들으시는 겁니다. 흔히 생각하는 기도의 모습이 아님에도 그들의 아픔을 돌아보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향한 그들의 외침을 하나님이 무시하겠습니까? 두 번째 동사는 밤낮으로 눈물을 흘리는 강처럼 흘리는 것, 야라드입니다. 여기서 강은 잔잔한 강을 표현할 수도 있지만 이 나할이라는 히브리어 원어가 급류로도 번역할 수 있기 때문에 긴급하고도 강력한 의미를 내포합니다.
본문에서는 이 의미가 훨씬 설득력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마음 놓고 편하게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동사는 스스로 쉬지 말라는 데 나오는 나탄, 쉬다는 말입니다. 이 문장을 직역하면 너를 위한 느슨해짐을 주지 말아라 입니다. 즉, 힘들고 어려울 때, 고난이 있을 때 무감각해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외치고 눈물 흘려라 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 동사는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라 할 때 나오는 다맘이라는 동사입니다. 이 단어는 잠잠함, 멈춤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단어는 앞서 나온 문장을 강화하기 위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등장했습니다. 이 구절은 고난을 당하는 이들이 할 수 있는 행동이자 고난으로부터 일어날 수 있는 해결 방법을 제시해 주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오늘 이 네 개의 동사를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적용에 도움을 받고자 합니다. 고난을 이겨내고 고난으로부터 벗어나고 싶다면 우리는 소리쳐야 합니다. 이 소리는 반드시 내야 하는 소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고통을 표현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을 놓지 말고 느슨하게 하지 말고 잠잠하지 말고 소리쳐야 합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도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외침을 들으실 것입니다. 비록 죄가 우리 앞에 놓여 있어도 그게 끝이 아닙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금 일어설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 하나님께로 향합시다. 우리 함께 공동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렇게 주저앉아 있고 싶지 않습니다. 때로는 소리내는 것조차 힘겨운 시기를 지나고 있지만 가슴 한편에서 하나님을 향해 외치고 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다시금 일어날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